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충남의 한 지적장애인 재활시설에서 사회복지사가 장애인들의 돈을 가로채 형사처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회복지사가 이후에도 해당 시설에서 계속 근무하고 있다면 이걸 어떻게 봐야 할까요?
시설 측은 법적으로는 문제가 안 된다는 입장이지만 당시 절도 피해를 입었던 장애인들이 여전히 함께 있는 상황에서 이런 조치가 황당하다는 주장이 나옵니다. 김철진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예산군의 한 지적장애인 재활시설. 이곳 사회복지사 A씨는 국가가 장애인들에게 매달 지급하는 각종 수당을 초밥 뷔페에 가거나 안경을 맞추는 등 개인적으로 사용했다는 의혹을 받았습니다. 3명의 장애인들로부터 1,000여만 원을 절도했다는 사실이 드러나 결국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 피해자들은 자금을 관리해줄 가족 혹은 후견인이 없는 이들이었습니다.
당사자가 이제 그 돈을 본인이 이제 직접 직원이 썼다는 거에 대해서도 전혀 인지를 못 하시고 그게 문제가 된다라고도 본인이 스스로 인지를 못하니까.
하지만 논란은 이때부터 시작이었습니다. 형사처벌을 받은 A씨가 여전히 같은 곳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겁니다. 시설 측은 A씨가 이미 형사처벌을 받았고 감봉 3개월의 징계도 받았다며 학대나 성폭력 범죄가 아닌 이상 계속 직을 유지하는 데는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경찰서 다 조사받고 다 끝나고 변제했고 법상으로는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당시 피해를 입었던 지적장애인은 여전히 같은 사회복지재단 내 다른 요양시설에 있는 상태입니다. 절도 사건이 벌어졌던 시설과 바로 옆이어서 장애인에 대한 보호 조치가 미흡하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우리도 생활인 돈 썼다가 나중에 갚으면 아무 문제 없네? 이런 얘기까지 하는 거예요. 이거는 뭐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다 하더라도 이건 아니다.
장애인 가족단체는 A씨의 절도는 장애인 특성을 이용한 학대라며 사회복지사 자격을 유지하는 건 말도 안 된다고 강하게 질타했습니다.
이건 명백한 장애인 학대라고요. 그 경제적 착취 자체가 장애인 학대의 한 부분이란 말이죠. 그런데 이것들이 그냥 용인이 된다라고 하면.
논란은 계속되고 있지만 A씨는 여전히 재활시설의 유일한 사회복지사로 장애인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TJB 김철진입니다.
소방차가 진입할 수 없는 곳에서 불이 나면 정말 곤혹스럽습니다. 그럴 때 신속한 화재 진압을 위해 설치된 비상소화장치가 소방 사각지대를 막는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네에 설치된 비상소화장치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잘 알고 계시면 혹시 모를 화재가 났을 때 큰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장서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세종시 연기면의 한 단독주택 창고에서 연기가 피어오릅니다. 신고자가 우왕좌왕하자 119 상황실 소방관이 영상통화를 통해 화재 현장 주변에 있는 비상소화장치 위치를 알려줍니다.
혹시 앞에 마을회관 앞에 저희 호수 릴 이용해서 이렇게 불 끄는 거 있지 않아요?
예. 지금 그걸 어떻게 하는지 몰랐어.
이어 밸브를 열고 호스를 빼낸 뒤 화재 현장으로 이동하는 등 비상소화장치 사용법을 알려준 뒤 초기 진화를 하도록 주문합니다.
호수릴에서 물 나와요? 그걸로 끄고 있어요, 아드님이? 지금 끄고 있어요.
주민들이 불길을 잡는 사이 소방대가 도착했고 불은 큰 피해 없이 20분 만에 완전히 꺼졌습니다.
문을 열고서 그 앞에.
지난 16일 대전 중구의 한 전통시장에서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소방차 진입이 어려운 곳이었지만 시장 내 상인들이 소방호스를 30m가량 펼쳐 자체 진화에 성공해 피해를 막은 겁니다. 비상소화장치는 도로가 좁아 소방차 진입이 어려운 지역이나 119 안전센터로부터 멀리 떨어진 마을에서 초기 진화에 사용할 수 있도록 소화전과 소방호스를 연결한 소방시설입니다. 특히 최근 설치된 신형은 소화전 연결 없이 호스를 화재 현장으로 끌고 간 뒤 노즐만 돌려 물을 뿌리면 돼 혼자서도 쉽고 빠른 화재 진압이 가능합니다.
화재 초기 단계에서 비상소화장치 활용은 매우 중요합니다. 누구나 손쉽게 사용하실 수 있으면서도 화재 진압에 매우 효율적인 시설인 만큼 많은 시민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재 초기 골든타임 확보를 위한 비상소화장치가 화재 취약 지역 주민들의 피해를 막는 안전지킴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TJB 장석영입니다.
대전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 감염자가 급증하면서 누적 감염자가 300명을 넘어섰습니다. 구체적으로 유성구 온천호텔 관련 오미크론 감염자가 9명 추가되는 등 하루 사이 31명 확인돼 누적 감염자가 319명으로 늘었습니다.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보령으로 MT를 다녀온 동구대학교 관련 확진자 1명이 추가되는 등 대전에서 97명이 나왔습니다. 충남에서는 천안 지역 병원에서 5명, 태안의 한 고등학교에서 3명이 감염돼 모두 199명의 확진자가 나왔고 세종에서는 9명이 신규 확진됐습니다. 10여 년 넘게 방치됐던 대전 유성구 대덕문화센터의 소유주인 목원대가 재매각 절차에 돌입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목원대 법인 감리교 학원에 따르면 최근 이사회를 열고 교육용 재산인 대덕문화센터를 매각하기로 의견을 모았고 현재 교육부에 재산 처분 허가를 요청하는 서류를 접수했는데 오는 3월쯤 승인 여부가 결정날 전망입니다. 과거 롯데호텔로 시작해 대덕특구의 중심에 있는 대덕문화센터의 재매각과 재건축 성사 여부는 소유권 이전을 둘러싼 법정 소송이 진행 중인 만큼 2심 판결이 판가름할 전망입니다.
충남 아산이 미래형 자동차 도시로 비상을 꿈꾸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의 신형 전기차가 아산 공장에서 첫 선을 보이고 전국에 부품을 공급하는 공장도 곧 문을 여는데요. 여기에 자율주행과 차량용 AI를 개발하는 연구 인력들까지 대거 아산으로 모이고 있습니다. 김세범 기자입니다.
주로 중형차를 생산해왔던 현대차 아산공장이 올 하반기 출시를 앞둔 새 전기차를 전담하게 됩니다. 다음 달 제조 라인의 전환 작업이 마무리되면 봄부터 시운전에 들어가며 이 공장의 연간 30만 대 생산 규모 가운데 25%를 시작으로 시장의 수요가 증가하면 아예 신형 전기차의 주축 공장으로 탈바꿈합니다. 전기차 부품을 공급하는 현대모비스 공장도 인근에 들어서며 3월부터 가동돼 아산 공장은 물론 전국에 납품을 하는 전진기지가 됩니다.
아산 공장에 전기차가 100% 투입이 가능한 그 라인 구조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전기차가 늘어나더라도 전기차 전용 공장으로서 역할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미래형 자동차 연구의 산실인 한국자동차연구원의 핵심 인력들도 아산에 자리를 잡습니다. 주로 자율주행과 이를 구현시킬 AI를 개발하고 또 체계적으로 실현하게 되는데 6개 본부 250여 명의 인력이 2년 뒤 완전 이주합니다. 이를 위해 아산 신도시에 자율주행도로 7km도 조성해 승용차와 버스의 실험도 돕게 됩니다.
미래차 산업은 자동차와 반도체, 디스플레이 등 연관 산업과의 협업이 중요하거든요. 그런 점에서 아산 지역은 미래차 연관 기업과 연구시설의 집적도가 높아 미래차 연구를 전담할 R&D 캠퍼스가 입지하면 큰 성과를 거둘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런 연구 성과를 사업화하는 스타트업 기업들에게 사무실과 연구소 공간을 제공하는 강소특구 캠퍼스도 마련되는데 벌써 4개 기업이 입주를 확정했습니다. 아산시는 미래자동차 시설 유치 활동에 일정한 성과를 거두자 도시의 환경 조성에도 박차를 가하기로 했습니다. 120여 대에 달하는 시내버스 가운데 현재 20%인 수소와 전기차 비율을 내년에는 100%를 만들어 매연 감소에 앞장설 방침입니다. 전기와 수소 자동차의 등장으로 세계 자동차 시장의 판도가 뒤바뀌는 가운데 아산이 그 중심에 서고 있습니다. TJB 김세범입니다.
대전시 김병수 과학부시장과 공공과학기술혁신협의회 이주진 회장, 대전과학산업진흥원 고영주 회장 등 대전과학기술계는 기자회견을 통해 항공우주청의 최적지는 대전이라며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 등 경남 설립공약 철회를 요구했습니다.
대전과학계는 국가적 명운이 걸린 사안인 만큼 최대한 효과를 볼 수 있는 방향으로 설정돼야 한다며 항공우주연구원, 천문연구원, 국방과학연구소 등이 소재한 대전에는 세계적인 지식인재 생태계, 첨단 연구와 인재 양성을 위한 혁신 역량이 구축됐다고 말했습니다. 대전이 최적지임을 여야 대선 후보는 인지해야 한다며 특정 지역 공약으로 전락해선 안 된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의힘 박희조 전 청와대 행정관이 기자회견을 열고 무능한 대전시정과 구정을 뿌리부터 바꿔야 한다며 오는 6월 치러지는 대전 동구청장 선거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박 전 행정관은 대전의 출발인 동구로부터 대전의 변화를 선도해야 한다며 전통과 미래가 공존하는 도시재생과 대청호 르네상스, 아이들이 행복한 도시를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충남 서천군은 세계유산인 갯벌과 생태원 등을 보유한 생태 자연환경의 보고지만 관광시설은 부족한데요. 지난해 시작된 대규모 관광단지 조성 사업이 2026년 완공을 목표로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강진원 기자입니다.
서천군 종천면 문수산 희리산 일대 빽빽한 소나무 숲과 연못이 어우러진 비경이 시원하게 펼쳐집니다. 힐링과 관광, 레저를 위한 종합관광단지가 들어설 곳입니다. 천혜의 자연환경을 가진 이곳에서 서천 대규모 관광단지 조성 사업이 조금씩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최근 개발업체가 관광단지 지정 승인 신청서를 제출했는데 충남도는 실사를 거쳐 연말까지 승인 절차를 완료할 예정입니다. 조성 규모는 300만 제곱미터로 충남 내륙 27개 관광단지 가운데 가장 큰 규모입니다. 식물 작품 정원인 토피어리 파크와 호텔 콘도 등 숙박시설, 네덜란드 마을, 어드벤처 숲, 18홀 골프장 등이 계획됐습니다. 지난해 6월 리조트 전문업체와 충남도 서천군이 투자 협약을 맺은 데 이어 지구 지정과 승인 등의 절차가 시작됐고 단지 설계를 거쳐 오는 2026년 완공될 예정입니다. 세계유산인 갯벌과 국립생태원 등 생태환경이 보고지만 이렇다 할 숙박지가 없어 스쳐가는 곳이 됐던 서천군 관광지형의 한 획을 긋는 대사건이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머무르고 휴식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없어서 굉장히 아쉽고 그 부분을 상당 부분 해소할 수 있고 그 자체가 또 유명한 관광거리가 되고 해서 기대를 갖고 열심히 지금 같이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인근 보령과 태안의 바닷길이 해저터널과 교량으로 이어지면서 관광객의 쏠림 현상이 심화되고 있는 만큼 이번 관광단지 조성 사업은 서천의 운명을 가르는 중요한 계기가 될 전망입니다. 서천군은 부군수를 단장으로 30여 명의 전담팀을 구성해 완공 시점을 최대한 앞당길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TJB 강진원입니다.
어제 저녁 7시쯤 대전시 서구 가수원동의 한 철물점에서 불이 나 내부 물건 등 3,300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내고 50제곱미터를 태운 뒤 1시간 만에 꺼졌습니다. 이 불로 다행히 다치거나 숨진 사람은 없었으며 소방당국은 화목난로 불이 옆에 있던 목재와 스티로폼으로 옮겨붙어 화재가 시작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어젯밤 10시쯤 당진 영덕 고속도로 당진 방향 세종터널 인근을 달리던 8.5톤 화물차에서 1톤짜리 철제 구조물이 떨어져 뒤따르던 승합차와 승용차가 피하지 못하고 연달아 추돌하는 사고가 났습니다. 이 사고로 승합차 운전자 27살 정모 씨가 다쳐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경찰은 구조물을 묶던 끈이 끊어지면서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국민주권, 지방분권, 균형발전을 위한 개헌 국민연대는 세종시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여야 대선 후보와 정치권에 대해 개헌 추진을 약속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개헌 국민연대는 대선 후보들과 정치권이 제왕적 대통령 권한을 국회 등으로 분산하는 권력구조 개편안을 놓고 끝없는 정쟁만 벌이고 있다며 국민주권, 지방분권, 균형발전을 위한 개헌부터 대선 공약으로 채택해서 대선 후 신속히 이행하라고 강조했습니다.
대전 세종 충남 선거관리위원회는 제20대 대선과 제8회 지방선거를 앞두고 설 명절 인사 명목의 명절 선물 제공 등 위법 행위에 대한 예방 단속 활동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선관위는 특히 후보 예정자 등의 택배 이용 선물 제공을 금하는 행위를 중점 단속하기로 했습니다.